옛날 옛적 아기 돼지 삼형제가 살고 있었어요. 삼형제는 집을 나와 각자 집을 짓고 살기로 했어요. 게으른 첫째는 지푸라기로, 둘째는 나무로, 부지런한 셋째는 콘크리트로 집을 지었어요. 숲에 늑대가 집을 지었다는 소식을 듣고 숲에서 내려왔어요. 늑대가 바람을 불자 첫째의 집이 날아가 버렸어요. 둘째의 집도 늑대의 주먹에 부서지고 말았어요. 하지만 셋째의 집은 바람과 주먹이 통하지 않았어요. 늑대는 물었어요. 무슨 재료를 썼길래 부서지지 않는 거야? 이유는 바로 콘크리트를 사용했기 때문이야. 늑대는 되물었어요. 콘크리트도 균열이 생길 건데 왜 더 강하지? Prestress 콘크리트를 사용해서야. 지금부터 설명해줄게. Prestress 콘크리트는 콘크리트에 일어나는 인장응력을 상쇄하기 위하여 미리 압축응력을 준 콘크리트야. 피에스 콘크리트나 피씨, 피에스씨라고도 불러. 방식에는 pretension 방식과 post-tension 방식이 있는데 피에스 강재를 긴장하는 시기에 따라 나뉘는 거야. 기준 시점은 콘크리트 타설 시점으로 pretension은 타설 전에 피에스 강재를 긴장하고 post-tension은 타설 후에 피에스 강재를 긴장해. Pretension 방식은 피에스 강재에 인장력을 주어 긴장해 놓은 채 콘크리트를 치고 콘크리트가 경화한 후에 피에스 강재의 인장력을 서서히 풀어서 콘크리트에 prestress를 주는 방법으로 콘크리트 피에스 강재의 부착에 의해 prestress를 도입하는 방식이야. Post-tension 방식은 콘크리트가 경화한 후에 피에스 강재를 긴장하여 그 끝을 콘크리트에 정착함으로써 prestress를 주는 방법이야. 이 방법에는 sheath와 덕트가 필요한데 덕트는 콘크리트 부재 속에 긴장재를 배치할 구멍을 미리 뚫어 놓은 것이고 sheath는 콘크리트 부재 속에 덕트를 만들기 위하여 사용하는 것이야. Sheath는 보통 얇은 강판으로 만든 파상의 관이 사용돼. Pretension의 장점은 일반적으로 설비가 좋은 공장에서 제조하여 품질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 그리고 동일한 형상과 치수의 precast 부재를 대량으로 제조할 수 있어. 마지막으로 아까 말했던 sheath, 정착 장치 등이 필요하지 않아. 단점으로는 pretension은 긴장재를 곡선으로 배치하기 어려워. 따라서 대형 부재 제작에 부적합해. 그리고 부재의 단부에는 소정의 prestress가 도입되지 않기 때문에 설계에 주의해야 해. 그럼 이제 post-tension에 대해 알아볼까?
Post-tension의 장점은 PS 강재를 곡선으로 배치할 수 있어 대형 구조물에 적합해. 앞에 pre-tension 단점에서도 봤듯이 대형 구조물을 제작할 땐 post-tension 방식을 쓰는 것이 더 좋겠지? 그리고 콘크리트 부재를 받침으로 하여 PS 강재를 인장해. 따라서 인장대가 필요 없을 뿐만 아니라 현장 stressing 작업에 용이해. 마지막으로 precast PC 부재의 결합과 조립에 편리해. 단점에는 부착시키지 않은 PC 부재는 부착시킨 PC 부재에 비하여 파괴 강도가 낮고 균열폭이 커지는 등 역학적 성능이 떨어져. 여기까지가 pre-tension과 post-tension의 장단점들이야. 설명을 들은 첫째와 둘째는 감탄하며 결심했어요. 우리도 콘크리트로 집을 짓겠어! 아기 돼지 삼형제는 다같이 살 수 있는 집을 지었어요. 그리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